김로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한동안 뜸한 듯 했는데 최근 그 보이스피싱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도 아주 대규모 사기범죄 단을 경찰이 검거해서 언론에 보도가 됐죠. 저는 그 내용을 보면서 야, 아직도 이런 조직적인 보이스피싱 사기단이 있구나 라는 것도 이제 놀랬고, 또 하나는 많은 언론이 이제 집중 조명을 했듯이 서울대 교수도 당했다, 그리고 10억 원이나 보냈다 라고 이제 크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그래도 일반적으로 뭐 교수가 똑똑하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 그것도 우리나라 최고 명문대 교수가 왜 10억 원이나 보냈을까 궁금할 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일어난 보이스피싱 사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보이스피싱 전화는 몇 번 받아 보셨을 겁니다. 또 뭐 몇 분은 또 실제 돈을 보냈을지도 모르죠. 보이스피싱, 이게 이제 1990년대 후반서부터 대만에서 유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심각해지니까 대만 정부가 이들에 대해서 대대적인 검거를 시작하니까 중국으로 도망갔다 그러죠. 그래서 요즘은 우리나라 보이스피싱하고 관련하면은 전부 다 그 본부가 중국에 있다. 우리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피싱이 뭐냐? PHISHING, 그래서 피싱이라고도 하고 그 낚시를 하다라는 단어로 FISHING 라고 쓰기도 하는데 PHISHING 하면 이건 영어로 무조건 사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이스 피싱 하면 이건 사기다. 그리고 FISHING 하면 이건 낚는다, 그러니까 낚였다, 뭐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죠. 우리나라에도 이제 한 20년 전서부터 기승을 부렸죠. 주변에 이제 피해자가 많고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요번 사건은 뭔가 하면은 얼마 전에 경찰이 검거한 건데 2017년 4월서부터 2023년 4월까지 중국 항저우의 콜센터를 두고 보이스피싱 사기를 벌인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경찰의 추적에 의해 가지고 이들 일당 44명이 검거가 됐습니다. 이들은 주로 이제 내가 검찰이다 또는 뭐 검사다, 금융감독원이다 라고 이제 사칭을 하면서 사기를 치는 거죠.
이 조직의 총 피해자가 1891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1491억 원을 편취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걸 뭐 매출로 따지면은 1년에 한 250억 원가량의 이제 매출을 올린 거니까 웬만한 중소기업 수준이고, 이거는 뭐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사기니까 부가가치가 굉장히 높은 사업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 그들 피해자들 중에는 뭐 의사, 대기업, 공기업 간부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언론에 많이 회자된 교수 얘기가 나옵니다. 일부 피해자들 보면은 액수가 뭐 24억, 18억, 이걸 또 자기 돈 다 보내고 또 대출까지 받아서 보냈기 때문에 지금도 그 대출금 원리금을 받느라고 아주 고생을 하고 있다고 하고, 또 전 재산을 날린 몇 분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굉장히 슬픈 얘기입니다. 보니까 요즘 아주 굉장히 치밀하고 교묘한 수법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상한 전화를 받고 112에 신고를 하면 조금 있다 그 전화했던 사람이 다시 전화 안 됩니다. 검사가 물어본 내용이 맞다 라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뭐 영상통화를 한다 그러죠. 그래서 영상통화를 하면서 자기 그 공무원증도 보여주고 사무실도 보여주고, 사무실을 비춰주다 보면은 그 검사에 무슨 뭐 법복도 걸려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관심을 갖는 건 뭐 서울대 교수 A씨의 사례인데 10억 원을 보냈다고 그러죠. 뭐 시작은 서울중앙지검의 검사가 전화를 해서 당신 은행 계좌가 범죄에 이용됐다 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당신 처벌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검사의 요구에 의해 가지고 1차로 2억 원을 그 검사가 말한 계좌로 입금을 시켰고, 그 후에 뭐 무슨 일인지 또 대출을 받아서 8억 원을 입금시켰다고 합니다. 대출을 8억 원이나 받으려면 시간이 꽤 걸렸겠죠. 그러니까 이 교수하고 그 검사 사칭한 사람하고는 꽤 여러 차례 통화를 했다고 우리가 이제 충분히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무슨 말을 들었길래 또는 무슨 사정이 있길래 2억 원을 먼저 보내고 8억 원을 대출받아서 보냈을까? 그게 이제 궁금한 점이죠. 그 교수는 왜 10억 원이나 입금을 했는가? 저는 참 그 내용을 보면서 아이고, 나는 뭐 2천만 원 보내라 그래도 없어서, 현금이 없어서 못 보낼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무슨 돈이 많아서 이렇게 총 10억 원을 보냈을까? 라는 의문이 뭐 드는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좀 얘기가 길어질지 모르지만은 단순하게 사는 사람들은 이런 데 당하질 않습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통장이 월급 통장 하나인 사람은 당할 일이 없어요. 근데 통장이 여러 개인 사람이 이제 당합니다. 저는 이 교수가 그 연구 용역을 많이 하는 교수라고 봅니다. 아마 공대 교수일 가능성이 높고요. 왜냐하면은 연구 용역 서울대 정도 되면은 1년에 그 연구비가 수십억 원이 됩니다. 그걸 이제 집행해야 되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게 이제 대학마다 산학협력단이라고 구성이 돼 있습니다. 거기서 연구 용역비를 받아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면서 연구팀 또는 교수는 산학협력단에서 연구비를 타옵니다. 그리고 그 정산도 산학협력단에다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큰 연구를 하다 보면은 돈이 섞이는 수가 있어요. 즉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연구비를 막 지출하다 보면은 항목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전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전용됐다고 뭐 띄어먹었다는 얘기가 아니라 막 이렇게 섞어 쓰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연구비 관리는 교수가 직접 하지 않습니다. 대개 연구팀이 있기 때문에 그 박사과정 학생, 그 연구실에 이제 대개 방장이 합니다. 이걸 하고, 그러니까 하루하루 연구비 지출의 흐름을 교수가 매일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개월이면 6개월, 1년이면 1년 단위로 산학협력단의 지출 관련 정산 보고를 하는데, 이제 그 보고하기 직전에 항목을 맞추죠. 그래서 이게 그걸 이제 영수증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정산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 회식비에서 뭐 연구팀이 가끔 회식을 한다 그러면 회식비에서 술값을 인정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회식 갔다가 뭐 술을 먹게 생겼다 그러면 그 술값은 사비로 내야 됩니다. 근데 가끔 보면은 뭐 연구하는 교수들끼리 뭐 비싼 술집도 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연구비 정산하는 사람이 그거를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즉 나중에 영수증으로 그 금액을 맞춰줘야 합니다. 그래서 돈이 여기저기 이제 그렇게 섞이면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돈이 어떻게 흘러다니는지 교수는 정확히 파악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무슨 뭐 검찰로부터 그런 전화를 받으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가끔은 그 연구팀이 비자금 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뭐 그런 연구를 안 해봐서 왜 비자금 통장이 필요한지 모르지만은 비자금 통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검찰이 뭐 계좌 운운하면서 당신한테 무슨 혐의가 있다 그러면은 덜컥 겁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은 말려드는 겁니다. 이건 뭐 제 추정이에요. 예, 다른 뭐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10억을 보냈는지 그건 모르지만은 이런 개연성이 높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말하는 김로벨, 당신은 보이스피싱 당한 적이 없냐? 당하진 않고요. 전화는 몇 번 받았습니다. 제 주변에 있는 교수들도 당한 사람 몇 명이 있고 최고 액수가 5천만 원으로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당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요. 교수라고 뭐 고고한 채 하면서 있는 그 개폼 없는 개폼 다 잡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학교 외에 돌아가는 상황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퇴직한 교사, 교수하고 군인의 돈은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다라는 이제 옛날 말도 있었죠. 저도 예전에 뭐 10년도 넘었습니다. 예전에 한 3차례 정도 전화를 받았는데 뭐 사기당하진 않았습니다. 한 번은 서울지검의 정수사관이라고 저한테 이제 전화를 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전화를 받으면 이름을 다시 물어보고 적어 놓습니다. 그랬더니 뭐 똑같죠. 당신 계좌가 무슨 불법 자금 유통, 비자금, 자금 세탁에 사용이 됐다고 하면서 당신도 특정경제가중처벌법 위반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라고 이제 겁을 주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중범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은행 계좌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화로 제가 그걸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부르시면은 제가 직접 검찰청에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상대방이 버벅대는 거죠. 이놈이 겁먹고 비밀번호 가르쳐 줘야 되는데 직접 나오겠다. 그러니까 뭐 버벅대고 있길래 제가 조용히, 야, 정수사관, 너 그렇게 살지 마 라고 하는 순간 그 사람이 전화를 딱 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번호로 다시 전화를 했더니 당연히 무슨 뭐 착신불가 수신불가 멘트가 나오고 연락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왜 신고를 했는데 뭐 제가 피해받은 것도 없고 왜 신고를 했느냐, 그냥 근거를 남기기 위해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근거를 남기기 위해 112에 신고를 했습니다. 다른 두 경우는 뭐 딱 들어보니까 보이스피싱이라서 그냥 예, 관심 없습니다 하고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그런 일을 몇 번 겪고 나니까 뭐 내 번호가 나쁜 그 사람들한테 나쁜 고객으로 찍혔는지 보이스피싱 전화가 지금까지 이제 한 번도 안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아셔야 될 게, 그런 일이 뭐 발생했다 그러면 검사가 직접 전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검사가 뭐 내가 검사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신분증이나 사무실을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습니다. 제가 자존심이 있지 그걸 보여줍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그런 전화를 받거나 진짜 검사가 전화했다고 하더라도 겁먹지 말라라는 거죠.
한 번은 이건 뭐 보이스피싱하고 좀 관련이 없지만은 제 이제 거래은행으로부터 당신의 금융거래가 뭐 수사기관에 의해 가지고 그 실적을 통보해 줬습니다 라는 게 이제 90일 있으면은 통보를 해줍니다. 연락이 와서 이제 계좌 추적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편지에 보면은 그러한 계좌 추적 요청자가 나옵니다. 보니까 이제 경기경찰청 보안과 무슨 무슨 이제 경사라고 나왔는데, 도대체 뭐 월급 통장 하나밖에 없고 거기서 월급 들어오고 생활비 지출되는데 그걸 추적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했는데 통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며칠 고생을 하고 간신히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당신이 계좌 추적했냐? 그러니까 뭐 했다고 그러면서 뭐 저한테 혐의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라 자기 어떤 사건을 조사하다 보니까 그 이름이 올려 있어서 한번 조사를 해봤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이제 버벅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안과가 간첩 잡는 데인데 왜 조용히 지내는 교수 계좌를 들여다보냐, 내가 간첩으로 보이냐 라고 했더니 뭐 동명이인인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버벅대는데 제 이름이 독특해서요, 대한민국에 동명이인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기경찰청장에 얘기해야 그 부하니까 감쌀 테니까 소용이 없을 것 같고 국민권익위원회에 내 신고할까를 한번 생각한다. 한번 생각해 보겠다. 그때는 국민고충처리위원회인지 뭐 정확치 않은데 지금의 이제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할 거를 내가 고려해 보겠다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습니다. 여러분, 설사 진짜로 죄를 지었다고 하더라도 그런 혐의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당당히 대응하고 방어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의 돈 요구에 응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죄는 안 짓고 살 수 있어도 혐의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수사기관에서 전화가 오면은 경찰서나 검찰청에 가는 걸 싫어하고 무서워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렇게 무서우시면은 변호사 대동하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날짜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자유 대한민국인데 세금을 내는 이상 그 정도의 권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죠. 그 경기경찰청의 그 경사가 왜 내 계좌를 들여다봤는지 나중에 뭐 짐작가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제 택지 개발 업자로부터 그 경사가 청탁을 받은 겁니다.
택지 개발업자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막연히 무슨 일인지 하여튼 내가 걸림돌이라고 파악을 하고 약점을 잡기 위해서 경찰한테 부탁한 건데 뭐 그 경찰이 월급 통장 들여다봐야 뭐 별 이상한 게 없었겠죠. 여러분, 경찰이든 검찰이든 국정원이든 전화와서 이상한 소리 하면 서면으로 출두서 보내라고 하고 무조건 전화 끊으면 됩니다. 말을 길게 섞으면 말려들 수 있고요. 전화 무조건 끊었다고 불이익 받지 않습니다. 지가 그쪽에서 알아서 연락을 다시 해옵니다. 물론 말려들어서 거액을 송금한 사람들은 무슨 개인적인 사정이 있고 참 어쨌든 거액을 사기당한 거에 대해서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조심하면 이런 피해는 얼마든지 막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찜찜한 일을 남겨두면은 안 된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아이고, 짤막 영상이라고 하고 또 얘기가 길어졌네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